이 에프엑스랑 역함수와의 교점 구하라 했지.
네.
근데 이 에프엑스 잘 봐봐.
맞아요.
증가함수야, 감소함수야?
감소.
증가.
증가.
몇, 몇 컴마 몇을 시작점으로?
증가.
영 콤마 팔 분의
에?
팔분의 칠 콤마
팔분의 칠 컴마 마이너스 일을 시작점으로 부호가
양, 양양,
양.
양수 일사분면
양양이니까 몇 사분면으로? 이렇게 가니까 증가함수죠.
일삼. 네.
그러면 역함수와의 교점은 항상 어디 위에 있어?
일사분면 이.
아니,
y y
y는 x 위에 아까 했잖아. y는 x 위에 있다고 증가함수 경우에는. 맞아요?
네.
네.
그럼 내가 원래 함수랑 역함수랑 교점을 구하고 싶으면 원래 함수랑 누구랑 교점만 구하면 되는 거야?
저,
y는
y x.
y는 x 위에
그렇지. 그럼 루트 팔 엑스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일은 x라고 두겠죠. 그럼 이거 넘어가면서 양변 제곱하면 팔 엑스 마이너스 칠은 x제곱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x제곱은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팔.
영이니까 사, 이 마마니까 이 컴마
사.
이
이 컴마 이, 사 컴마 사겠지.
아, 이
y는 x 위에 있으니까 두 점 사이 거리는
팔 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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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이 루트
이 루트 이. 이것도 할 때도 루트 사 더하기 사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안 돼요.
왜 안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할 건데 너희?
아, 길, 기니까.
사 마이너스 이의 제곱.
네, 맞아요.
그러니까 사 마이너스 이의 제곱하면 안 된다고.
왜요?
잘 봐봐. y는 x 위, 위에 있는 점들이면 무조건 일 대 일 대 루트 이를 만족하는 삼각형이 할 거 아니야. 두 점이니까.
아, 네.
y는 x 위에서 점 두 개 뽑으면 얘는 무조건 이렇게 이렇게 이었을 때 일 대 일 대 루트 이 아니야? 얘 y는 x는 이게 사십오 도니까.
네. 네.
맞아?
예.
그러면 이 사이 길이가 이니까 바로 이 루트 이가 나와야죠.
오, 네.
됐어요?
예.
찢었다.
자, 이거 바꿔서 불러봐.
G마 지역함수 섞어요.
F 합성
G 역
F F요.
누구의 역? F 역 합성 G
G요.
C 역.
역 합성 F의 삼이죠. 그럼 누구랑 누가 항등함수로서 사라져?
네.
F F.
F,
F.
F랑 F 역이 사라지겠지?
네.
네.
그럼 F에 삼 집어넣어봐. 얼마니?
어, 어디냐.
어, 이.
이요.
응. 그러면 내가 궁금한 게 결국 G 역의 이가 궁금한 거잖아. 나 얘 알아볼라.
네. 몰라요.
별표라고 치면 똑같은 말이 뭐라고? G의 별이
별.
이다.
이다. 루트 삼별 마이너스 이가 이다.
이,
삼별 마이너스 이가
사,
사.
사다. 넘어가니까 별은 얼마다?
이.
이.
이다.
이.
됐어요?
아.
네.
네.
숙제는 무리함수 끝까지.